만남과 안부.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어머, 오랜만이에요. 어머, 오랜만이에요. 그러게요. 세상 참 좁네요. 그러게요. 세상 참 좁네요. 여기에는 어쩐 일이세요? 여기에는 어쩐 일이세요? 일이 있어서 잠시 나왔어요. 일이 있어서 잠시 나왔어요. 여기서 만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. 여기서 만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. 하나도 안 변했네요. 하나도 안 변했네요. 가족들은 모두 안녕하세요? 가족들은 모두 안녕하세요? 네, 모두 잘 지내고 있어요. 네, 모두 잘 지내고 있어요. 부모님께서는 평안하시죠? 부모님께서는 평안하시죠? 가족에게 안부 전해주세요. 가족에게 안부 전해주세요. 파울라 씨가 안부 전해달래요. 파울라 씨가 안부 전해달래요. 저도 그 사람 소식을 못 들었어요. 저도 그 사람 소식을 못 들었어요. 만남과 안부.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어머, 오랜만이에요. 어머, 오랜만이에요. 그러게요. 세상 참 좁네요. 그러게요. 세상 참 좁네요. 여기에는 어쩐 일이세요? 여기에는 어쩐 일이세요? 일이 있어서 잠시 나왔어요. 일이 있어서 잠시 나왔어요. 여기서 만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. 여기서 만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.
하나도 안 변했네요. 하나도 안 변했네요. 가족들은 모두 안녕하세요? 가족들은 모두 안녕하세요? 네, 모두 잘 지내고 있어요. 네, 모두 잘 지내고 있어요. 부모님께서는 평안하시죠? 부모님께서는 평안하시죠? 가족에게 안부 전해주세요. 가족에게 안부 전해주세요. 파울라 씨가 안부 전해달래요. 파울라 씨가 안부 전해달래요. 저도 그 사람 소식을 못 들었어요. 저도 그 사람 소식을 못 들었어요. 만남과 안부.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어머, 오랜만이에요. 어머, 오랜만이에요. 그러게요. 세상 참 좁네요. 그러게요. 세상 참 좁네요. 여기에는 어쩐 일이세요? 여기에는 어쩐 일이세요? 일이 있어서 잠시 나왔어요. 일이 있어서 잠시 나왔어요. 여기서 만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. 여기서 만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. 하나도 안 변했네요. 하나도 안 변했네요. 가족들은 모두 안녕하세요? 가족들은 모두 안녕하세요? 네, 모두 잘 지내고 있어요. 네, 모두 잘 지내고 있어요. 부모님께서는 평안하시죠? 부모님께서는 평안하시죠? 가족에게 안부 전해주세요. 가족에게 안부 전해주세요.
파울라 씨가 안부 전해달래요. 파울라 씨가 안부 전해달래요. 저도 그 사람 소식을 못 들었어요. 저도 그 사람 소식을 못 들었어요. 만남과 안부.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어머, 오랜만이에요. 어머, 오랜만이에요. 그러게요. 세상 참 좁네요. 그러게요. 세상 참 좁네요. 여기에는 어쩐 일이세요? 여기에는 어쩐 일이세요? 일이 있어서 잠시 나왔어요. 일이 있어서 잠시 나왔어요. 여기서 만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. 여기서 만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. 하나도 안 변했네요. 하나도 안 변했네요. 가족들은 모두 안녕하세요. 가족들은 모두 안녕하세요. 네, 모두 잘 지내고 있어요. 네, 모두 잘 지내고 있어요. 부모님께서는 평안하시죠? 부모님께서는 평안하시죠? 가족에게 안부 전해주세요. 가족에게 안부 전해주세요. 파울라 씨가 안부 전해달래요. 파울라 씨가 안부 전해달래요. 저도 그 사람 소식을 못 들었어요. 저도 그 사람 소식을 못 들었어요. 만남과 안부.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어머, 오랜만이에요. 어머, 오랜만이에요. 그러게요. 세상 참 좁네요. 그러게요. 세상 참 좁네요.
여기에는 어쩐 일이세요? 여기에는 어쩐 일이세요? 일이 있어서 잠시 나왔어요. 일이 있어서 잠시 나왔어요. 여기서 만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. 여기서 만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. 하나도 안 변했네요. 하나도 안 변했네요. 가족들은 모두 안녕하세요? 가족들은 모두 안녕하세요? 네, 모두 잘 지내고 있어요. 네, 모두 잘 지내고 있어요. 부모님께서는 평안하시죠? 부모님께서는 평안하시죠? 가족에게 안부 전해주세요. 가족에게 안부 전해주세요. 파울라 씨가 안부 전해달래요. 파울라 씨가 안부 전해달래요. 저도 그 사람 소식을 못 들었어요. 저도 그 사람 소식을 못 들었어요.